선유도를 찾아주신 시마을 가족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시와 그리움이 있는 마을에서 준비한 이천이십이 년 코로나 극복을 위한 시민예술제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시마을 강태승 운영위원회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사람 많은 앞에서 쓰는 거 처음입니다. 그래서 뭐, 뭐라고 말 준비해 왔는데 다 까맣게 잊어먹고, 아, 오늘 시 낭송을 통해서 마음에 있는 스트레스나 엉어리 같은 거 조금이라도 좀 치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하늘과 땅이 마련하신 이 가을 단풍 같이 즐기면서 보람 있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여러분, 시마을 시마을 하는데 시마을이 도대체 뭐 하는 곳인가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으신가요? 어, 시마을은 시와 그리움이 있는 마을입니다. 시마을은 국내 최고이자 최대의 문학 전문 사이트로 시마을에 놀러 오시면 낭송시는 물론이고요. 시와 소설, 아동문학, 사진, 음악에 이르기까지 아주 다양한 장르의 문학과 예술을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시마을에 한번 꼭 놀러와 주실 거죠? 네, 어, 시마을을 찾기 어려우시면 그 인터넷 초록창에 아시죠? 거기다가 시마을이라고 치시면 그 많은 시마을 중에서 시와 그리움이 있는 마을이라는 사이트가 보이실 겁니다. 거기를 꼭 누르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뜨거운 방문을 기다리겠습니다. 어, 제일 먼저 낭송해 주실 분들은요. 음, 보기 드문 잉꼬 부부세요. 한용운의 님의 침묵 그리고 기타 시를 엮어서 아름다운 퍼포먼스로 여러분들에게 낭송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님만 님이 아니라 기룬 것은 다 님이다. 중생이 석가의 님이라면 철학은 칸트의 님이다. 장미화의 님이 봄비라면 마시니의 님은 이태리다. 님은 내가 사랑할 뿐 아니라 나를 사랑하나니라.
당신의 소리는 침묵인가요? 당신이 노래를 부르지 아니하는데 당신의 노랫가락은 역력히 들립니다.
님은 갔습니다. 아, 사랑하는 나의 님은 갔습니다. 푸른 산빛을 깨치고 단풍나무 숲을 향하여 난 작은 길을 걸어서 차마 떨치고 갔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알 수 없는 것은 운명이요, 지키기 어려운 것은 맹세입니다.
황금의 꽃같이 곱고 빛나던 옛 맹세는 차디찬 티끌이 되어서 한숨의 미풍에 날아갔습니다. 날카로운 첫 키스의 추억은 나의 운명의 지침을 돌려놓고 뒷걸음쳐서 사라졌습니다.
남들은 님을 생각한다지만 나는 님을 잊고자 하여요. 잊히지 않는 생각보다 잊고자 하는 그것이 더욱 괴롭습니다.
나는 향기로운 님의 말소리에 귀 먹고 꽃다운 님의 얼굴에 눈 멀었습니다. 사랑도 사람이리라. 만날 때에 미리 떠날 것을 염려하고 경계하지 아니한 것은 아니지만 이별은 뜻밖의 일이 되고 놀란 가슴은 새로운 슬픔에 터집니다.
나의 노래는 사랑의 신을 울립니다. 님의 귀에 들어가서는 천국의 음악이 되고 님의 꿈에 들어가서는 눈물이 됩니다.
그러나 이별을 쓸데없는 눈물의 원천을 만들고 마는 것은 스스로 사랑을 깨치는 것인 줄 아는 까닭에 걷잡을 수 없는 슬픔의 힘을 옮겨서 새 희망의 정수박이에 들어부었습니다.
님이여 오셔요. 오시지 아니하려면 차라리 가셔요. 가려다 오고 오려다 가는 것은 나에게 목숨도 빼앗고 죽음도 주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만날 때에 떠날 것을 염려하는 것과 같이 떠날 때에 다시 만날 것을 믿습니다.
오시려도 길이 막혀서 못 오시는 당신이 괴로워요. 당신을 기다립니다.
나의 노래가 산과 들을 지나서 멀리 계신 님에게 들리는 줄 나는 압니다.
당신의 얼굴은 달도 아니었만 산 넘고 물 넘어 나의 마음을 비칩니다.
제 곡조를 못 이기는 사랑의 노래는
아, 당신의 소리는 침묵인가요?
님의 침묵을 휩싸고 돕니다.
제 곡조를 못 이기는 사랑의 노래는
님의 침묵을
님의 침묵을 휩싸고 돕니다.
휩싸고 돕니다.
숙녀 박인환. 우리는 한 잔의 술을 마시고 버지니아 울프의 생애와 목마를 타고 떠난 숙녀의 옷자락을 이야기한다. 목마는 주인을 버리고 그저 방울소리만 울리며 가을 속으로 떠났다. 술병에서 별이 떨어진다. 상심한 별은 내 가슴에 가볍게 부서진다. 그러한 잠시 내가 알던 소년은 정원의 초목 옆에서 자라고 문학이 죽고 인생이 죽고 사랑의 진리마저 애증의 그림자를 버릴 때 목마를 탄 사랑의 사람은 보이지 않는다. 세월은 가고 오는 것. 한때는 고립을 피하여 시들어가고 이제 우리는 작별하여야 한다. 술병이 바람에 쓰러지는 소리를 들으며 늙은 여류작가의 눈을 바라다 보아야 한다.
등대에 불이 보이지 않아도 그저 간직한 페시미즘의 미래를 위하여 우리는 처량한 목마 소리를 기억하여야 한다. 모든 것이 떠나든 죽든 그저 간직한 페시미즘의 미래를 위하여 우리는 눈을 뜨고 한 잔의 술을 마셔야 한다. 두 개의 바위 틈을 지나 청춘을 찾은 뱀과 같이 우리는 버지니아 울프의 서러운 이야기를 들어야 한다. 인생은 외롭지도 않고 그저 잡지의 표지처럼 통속하거늘 한탄할 그 무엇이 무서워서 우리는 떠나는 것일까? 목마는 하늘에 있고 바람소리는 귓전에 철렁거리는데 가을바람 소리는 내 쓰러진 술병 속에서 목매어 우는데, 가을바람 소리는 내 쓰러진 술병 속에서 목매어 우는데, 목매어 우는데.
꼬마야 꽃신 신고 가까이라 나가보렴. 오늘 밤엔 민들레 달빛 춤출 텐데 너는 들리니 바람에 묻어오는 고향빛 노랫소리, 그건 아마도 불빛처럼 예쁜 마음일 거야.
꼬마야 너는 아니 보랏빛의 무지개를 너의 마음 달려왔어. 그 빛에 입 맞추렴.
비가
온 날에 채색되어 마음도 울적한데
빛도 그건 아마도 산길처럼 굽은 발길일 거야. 파란 꽃 속에 숨어 지켜보던 구름같이 예쁜 나의 꽃친구, 이젠 어디에서 다시 한번 따스하게 만날까. 다 같이 할까요?
꼬마야 꽃신 신고 가까이나 나가보렴. 오늘 밤에 민들레 달빛 춤출 텐데 너는 들리니 바람에 묻어오는 고향빛 노랫소리 그건 아마도
불빛처럼
예쁜 마음일 거야.
그건 아마도 불빛처럼 예쁜 마음일 거야.
자화상 서정주.
애비는 종이었다. 밤이 깊어도 오질 않았다. 밥뿌리같이 늙은 할머니와 대추꽃이 한 주 서 있을 뿐이었다. 어매는 달을 두고 풋살구가 꼭 하나만 먹고 싶다 하였으나 흙으로 바람격한 호롱불 밑에 손톱이 까만 애미의 아들. 갑오년이라던가 바다에 나가서는 돌아오지 않는다 하는 외할아버지의 숱 많은 머리털과 귀 커다란 눈이 나는 닮았다 한다. 스물세 동안 나를 키운 건 팔할이 바람이다. 세상은 가도 가도 부끄럽기만 하더라. 어떤 이는 내 눈을 보고 인생을 가고, 어떤 이는 내 입을 보고 천치를 입고 가나 나는 아무것도 뉘우치진 않을란다. 찬란히 빛나는 어느 아침에도 이마 위에 얹힌 시의 이슬에는 몇 방울의 피가 언제나 섞여 있어 볕이거나 그늘이거나 혓바닥 늘어뜨린 병든 숫개 마냥 헐떡거리며 나는 왔다.
눈이 많이 내린 이 겨울, 나는 고향에 가고 싶습니다. 그곳에 가서 다시 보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눈이 많이 내린 이 겨울, 나는 고향에 가고 싶습니다. 그곳에 가서 다시 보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여름날 당신의 적삼에 베이던 땀과 등잔불을 끈 어둠 속에서 당신의 볼을 타고 내리던 그 눈물을 보고 싶습니다.
밤에 온 소포를 받고 문 닫지 못한다. 서툰 글씨로 동여맨 겹겹이 매듭마다 주름진 손마디 한데 묶여 도착한 어머님, 겨울안부 남쪽섬 먼 길을 해풍도 마르지 않고 바삐 왔구나.
쏟아지는 눈발이 앞을 가린다. 눈발 속에서 초가집 한 채가 떠오른다. 아궁이 앞에서 생소를 떼시는 어머니, 어머니.
울타리 없는 곳에 혼자 남아 빈 지붕만 지키는 쓸쓸함. 두터운 마흔지에 싸고 또 싸서 속의 것보다 포장 더 무겁게 담아보낸 소포끈 찬찬히 풀다 보면
낯선 서울살이, 찌든 생활의 겉거풀들도 하나씩 벗겨지고 오래된 장갑, 버선 한 짝, 해진 내일까지 감기고 얽힌 무명실줄 따라 펼쳐지더니 드디어 한짓더미 속에서 놀란 듯 얼굴 내미는 남의 산 유자 아홉 개.
큰 집 뒷담에 올유자가 잘 됐다고 몇 개 따서 넣어 보내니 죽을 때 다려 먹거라. 고생 많았지야. 돈볕이 풀리면 또 좋은 일도 아니겠나. 사람이 다 지 아래를 보고 사는 거라. 어렵더라도 참고 반드시 몸만 성키 추스리라.
헤쳐놓았던 몇 겹의 종이 다시 접었다 펼쳤다. 밤새 남향의 문 닫지 못하고 무연히 콧등 시끈거려 내다본 밖으로 새벽 눈발이 하얗게 손 흔들며 글썽글썽 녹고 있다.
서래목 쓰러진 자리, 생솔가지를 꺾던 눈밭에 당신의 언발이 짚어가던 발자국이 남은 그 땅을 찾아서 갑니다.
당신의 언 발이 짚어가던 발자국이 남은 그 땅을 찾아서 갑니다.
연기 속에 눈 못 뜨고 떼시던 생솔에 타는 불꽃의 저녁나절의 모습이 자꾸 떠올려지는 눈이 많이 내린 이 겨울. 눈이 많이 내린
눈이 많이 내린 이 겨울.